켈리 써가지고 요거 나온 거 인정하죠?
네.
맞아요?
네.
여기에서 아까 y는 이 빼기 x 대입하면 x 곱하기 이 빼기 x가 영행렬이어서 이엑스 빼기 x 제곱이 영행렬이니까 x 제곱이 x랑 같고, 마찬가지로 y 곱하기 x에다가 이 빼기 y 대입하면 이 빼기 y가 이, 그러니까 y, 아니 여기서 여기다 대입하니까 영행렬, 그러니까 y 빼기 y제곱이 영행렬에서 y제곱도 y가 되지.
네.
맞죠? 그 다음에 xi가 영행렬인 게 와이엑스랑 똑같다고 좀 전에 설명했지.
네.
그지? 그럼 이제 기역의 양변을 제곱을 하면 a제곱은 p제곱 x제곱 이피큐 xy 더하기 q제곱 y제곱인데 xi가 영행렬이니까 그냥 a제곱은 p제곱 x제곱 q제곱 y제곱이지, 그지?
네.
근데 여기서 x제곱이 뭐랑 같고? x랑 같고 y제곱이 y랑 같다 그랬죠?
네.
맞아요?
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x제곱이 x, y제곱이 y니까 이렇게 바뀌잖아. x제곱이 x, y제곱이 y.
네.
그럼 요 식에서 a제곱이 뭐야? 팔 에이 빼기 십이 이지.
네.
그러면 얘도 a제곱이고 얘도 a제곱이니까 둘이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되죠?
네.
맞아?
네.
맞냐고?
네.
그래서 a 대신에 뭐 대입해? px, qy. 냉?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이 대신에 뭐 대입해? x 플러스 y 대입하면 되지.
네.
응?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러니까 x의 계수가 팔 피 빼기 뭐가 나와? 십이 나오고 y의 계수가 팔 큐 빼기 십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 안 그래? 맞잖아.
네.
그러니까 얘랑 뭐랑 같아야 돼? p제곱이랑 같아야 되죠. 응?
네.
팔 큐 빼기 십이랑 q제곱이랑 같으면 되지. 맞니?
네.
그러니까 p는 몇 또는 몇이야? 이 또는 육이지.
네.
그럼 여기서도 q제곱 빼기 팔 큐 빼기 더하기 십이는 영이니까 q도 몇 또는 몇이야?
두
근데 누가 더 크대?
P
p가 더 크니까 p가 뭐야?
U U
육. q가 몇이죠? 됐지?
네.
어려워, 그지? 아, 최서연, 씨. 정신 안 차릴래?
됐나요? 이 A 가지고 케일리 써서 요거 나왔잖아. 그지? 그 다음에 x 더하기 y가 이니까 y는 이 빼기 x에서 여기에다 대입하면 x 빼기 x제곱이 영이니까 x제곱이랑 x 같고, 또 x에 이 빼기 y에서 대입을 하면 y 곱하기 이 빼기 y가 영이니까 y제곱이 y, x제곱도 x, y제곱도 y. 그 다음에 엑스와이는 와이엑스랑 똑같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네? 지금 여기에서 엑스와이가 영행렬인데 와이엑스 같은 경우에도 y에다가 똑같이 얘 대입하면 이 빼기 x 곱하기 x니까 x 빼기 x제곱이잖아. 근데 x제곱이랑 x가 똑같으니까 이것도 영행렬이라고. 그래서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하니까 이 a를 그대로 제곱을 하시면 곱셈 공식이 성립을 하죠. A를 제곱을 해서 요 식이 나왔다니까요. 근데 엑스와이가 영행렬이니까 얘는 통째로 사라지고 a제곱은 요것만 남지. 근데 x제곱이 x랑 같고 y제곱이 y랑 같으니까 a제곱이 여기 나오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네? 그럼 요 식에서 a제곱이 팔 에이 빼기 십이니까 얘랑 얘랑 같을 거 아니야. 그치? 얘도 a제곱이고 얘도 a제곱이니까 둘이 같다니까? 그래서 팔 에이 빼기 십이가 p제곱 x 더하기 q제곱 y인데 저기에서 a가 px 더하기 큐와이라며. 그래서 a 대신에 px 더하기 qy 넣고 e 대신에 x 플러스 y가 이행렬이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y를 넣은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식을 xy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얘도 xy 쓰면 좌변 우변 똑같으면 x의 계수 팔 빼기 십이 p제곱 같고 팔 큐 빼기 십이 q제곱 같겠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p 구하고 q 구했는데 둘이 같은 값이 아니잖아. p가 q보다 더 크다며. 그러니까 p가 육이고 q가 이가 나온 거라고요. 알겠어요?
네.
됐지? 네.
네.
한 시간 남았으니까 스무 개 한 시간 안에 풀 거야. 오케이?
네.
음, 더 풀면, 아, 빨리 풀면 더 빨리 가고. 됐죠? 질문 있으면 개별적으로 갖고 와.